기자님.
예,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연합뉴스 황윤기 기자입니다. 저는 코스피 지수에 관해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코스피 지수가 어제 사천구백 선을 돌파해서 오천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대단한 성과이지만 상승폭이 첨단 기술 위주의 일부 종목에 집중되고 펀더멘털의 뚜렷한 개선이 없어서 다시 급격한 하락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임기 아, 취임 후에 지금의 코스피 상승을 어떻게 평가하고 계신지, 그리고 한국 경제가 이 정도 수준의 코스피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분석하고 계신지 여쭙습니다.
음, 특정 음, 섹터 또는 특정 종목 중심으로 오른 거 아니냐. 그러니까 급격하게 내릴 수 있지 않냐. 약간 논리 모순 같아요. 즉 대부분의 종목은 오르지 않았다. 그럼 떨어질 일도 없겠죠. 음, 그게 문제이긴 해요. 음, 모두가 다 오르면 좋죠. 근데 주식시장은 본질적으로 모두가 다 오를 수 없어요. 개선되는 업종도 있는 것이고 개선되지 못하는 업종도 있는 것이고 저평가된 종목도 있고 고평가된 종목도 있죠. 주식시장은 세상 만사만큼이나 다종다양하죠. 음, 안 오르는 것보다는 오르는 게 낫죠. 오르는 데는 또 오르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또 내리는 데는 내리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게 급격하게 뭐 그렇게 쉽게 막 지 맘대로 왔다 갔다 하진 않아요. 그게, 그게 그리 간단한 게 아닙니다. 그리 쉬우면은 과거에 왜 삼천 포인트도 못 넘어가지고 이렇게 고생했겠어요? 삼, 넘긴 넘었군요. 어, 저는 코스피 지수가 앞으로 어떻게 될 거다라는 걸 예측할 수는 없어요. 저도 모르죠. 그 전문가들도 못 맞히던데. 그러나 기, 기본적인 얘기는 할 수 있어요. 제가 선거 전에 드렸던 말씀 그대로입니다. 대한민국은 저평가돼 있다. 객관적 지표상 명확하다, 그거는. 어, 보통 한 절반에 가깝게 저평가돼 있다고 얘기했죠. 지표도 그래요. 예를 들면 뭐 핵심적인 지표가 주가 순자산 지수 피비알이라고 그러나요? 누가 피비알, 피이알 잘못 말했다가 엄청 혼나고 있던데. 뭐 그럴 수도 있지, 그거를. 저도 가끔 헷갈리는데. 현재는 주가 순이익 지수 피이알. 이게 엄청 낮잖아요. 대만보다 낮단 말이에요. 저개발 국가보다 낮아요. 대한민국이니까. 왜? 대한민국이니까. 그 핵심 이유가 뭐냐? 그 제가 그거는 제 나름대로 분석한 이유는 몇 개가 있죠. 첫째, 한반도의 평화 리스크. 저기서 막 총알이 왔다 갔다 하고 막 맨날 전쟁할 듯 하는데 그게 한국 주식 살 거예요? 대만 주식 살 거예요? 대만도 저기 중국이 뭐 침공을 하네 마네 그러긴 하지만 우리보단 덜하다. 뭐 차라리 뭐 일본 거 사죠. 예를 들면 미국 거 사지. 이 평화 리스크. 두 번째로는 저 한국 주식은 못 믿겠더라.
경영 리스크, 지배구조 리스크. 갑자기 떼가지고 분리상장해가지고 자기 다 먹어보고 알맹이를 쏙 빼가더라. 내가 분명히 소, 송아지 밴 암소를 샀는데 암, 송아지가 주인이 남이요. 이거 화 나요 안 나요? 그 송아지 소를 왜 삽니까? 안 사죠. 경영 리스크, 시장 리스크. 이 맨날 주가 조작하고 있어요. 믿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 경제가 어디로 갈지 몰라요. 정치 리스크죠. 에, 이게 뭐, 나라가 어디로 갈지를 아무도 모르고 뭐, 막 우왕좌왕하는 것 같아요. 이 네 가지 때문에 저평가되고 있는데 요거를 해서 해결하면 개선되잖아요. 그런데 제가 그래서 선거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정권이 바뀌는 것만으로 삼천 원 넘어갈 거다. 왜냐하면 이 중에 정치 리스크가 해결될 거거든요. 그리고 혹시 평화 리스크가 그것도 뭐 전쟁하자고 그러고 막 무인기 띄우고 무슨 전투 헬기 막 국경선에 막 왔다 갔다 떼지어 왔다 갔다 하고 막 이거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다음 지배구조는 아, 고칠 가능성이 있는데 어? 주가 조작은 혹시 규제될 수도 있는데 이런 기대만으로 삼천 넘어갈 거다. 삼천 넘잖아요. 대신에 이 네 가지를 지금부터 제가 집중적으로 정부가 하지 않습니까? 그냥 주가 조작하면 집안 망한다는 걸 확실히 제가 보여줄 거예요. 근데 그냥 주가 조작하는 사람 정신 차리라니까요. 그 우량주 장기 보유하세요. 그, 그 정신에. 그러니까 이거 없어진다. 경영 지배 리스크. 그거 없애야죠. 공정하게. 한 주를 가진 주, 주, 주주나 백 주를 가진 주주나 한 주에 대해서는 똑같이 지급한다. 이거 확실하게 보여주면 매수가 늘어나겠죠. 지금 하고 있잖아요. 법도 바꾸고 제도도 바꾸고. 평화 리스크. 지금 무슨 저자세니 뭐 이런 소리 많이 하던데 그럼 고자세를 한 판 뜰까요? 북한하고? 그 바보 같은, 그것도 신문 사설이라고 그런 걸 쓰고 있어요. 예? 고자세를 한 판 붙어줘 그냥? 그럼 경제 망하는 거예요. 누구 말대로 가장이 뭐 성질 없어서 그냥 직장 열심히 꾸벅꾸벅 다닙니까? 다 삶에 도움이 되니까. 참을 건 참고 또 설득하고 다독거리면서, 예? 이렇게 평화적인 정책을 취해 나가면 이것도 앞으로 계속 될 거니까요. 이런 리스크가 줄어들잖아요. 똑같이 평가만 돼도 여러분이 계산해 보세요. 근데 그 숫자를 말하기는 좀 그래서, 그래서 제가 사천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근데 오천 얘기는 솔직히 아니고 오천을 바라보는. 근데 오천을 넘게 생겼어요, 지금. 근데 거기는 요인이 있죠. 우리가 예측 못했던 게 있어요.
인공지능과 반도체 분야에 예사, 예측 못한 정도의 활황이죠. 그건 예측 못했던 거예요. 근데 그 부분이 집중적으로 지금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천을 넘어가네 마네 그러고 있는데 오늘 아까 보니까 떨어졌던데 많이 안 떨어지더라고 보니까. 소위 말해서 대기 매수세가 엄청 있다는 거예요. 어제 밤 분위기로는 확 떨어졌어야죠. 그죠? 어제 미국장이나 국제정세에 비춰보면 대폭락을 했어야 되거든요. 지금 얼마 떨어졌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게 우리 장의 지금 현, 현재 상황이죠. 그리고 저는 이게 주가를 뭐 인위적으로 부양하는 게 아니고 정상화. 정상화가 중요하다고 본 게 제가 그때도 선거 전에도 말씀드렸던 건데 국민의 재산을 늘리는 겁니다. 국가의 부를 늘리는 거예요. 대한민국 기업이라는 이유로 똑같은 기업이 왜 싸구려 취급을 당합니까? 아니, 똑같은 금 한 돈 반지인데 이재명이가 가진 거는 이만 원이고 저분이 가진 거는 오만 원 또는 저분이 가진 건 팔십만 원이에요. 왜? 말이 안 되잖아요. 가난하잖아요. 그게 정, 제 가격 받아야지. 내가 가지고 있는 반지가 한 돈짜리인데 이거 팔십만 원짜리야 라고 평가받으면 내 재산이 수십 배 늘어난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왜곡돼 있었단 말이에요. 이거 정상화 중요하잖아요. 이제 정상을 찾아가는 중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정상을 찾아가는 중. 그리고 이제 혹시 대폭락이 오지 않을까 그건 저도 모르죠. 그러나 뭐 투자는 신중하게 자기 판단하에 해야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첫 주식 투자를 본의 아니게 소형 작전주를 샀다가 대성공을 하는 바람에 간이 부어가지고 그 다음에 마구 소형 저 주를 마구 샀다가 아이엠에프를 맞아서 어떻게 됐겠어요? 그때 제가 풋 옵션 거래까지 했었어요. 선물을 넘어서서 선물도 하고 풋 옵션까지. 근데 아이엠에프를 맞았으니까 어떻게 됐겠습니까? 풋 옵션을 팔았는데 천 원, 이천 원 벌겠다고? 완전히 막 엉망진창이 돼서 전 재산을 날렸는데 그 다음부터 교과서대로 해서 본전 찾았다고 했잖아요. 하여튼 주식 투자는 각자가 알아서 잘 해야 되는 일이다. <laughs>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는다. 정상화는 꼭 필요하고요. 정상화 과정 중에 있다. 네. <laughs> 떨어질 거 얘기 물어보지 마세요. <laughs> 난 몰라요.
네, 대통령님 지금까지 열다섯 개 질문 소화하셨고요.
아, 그래요?
예상된 시간.